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사장 퇴임 인사는 좀 이상하네. 예, 제가 2014년 3월에 사람사는세상 노무현재단 제4대 이사장을 맡아서 내려왔는데 오늘까지 약 한 4년 7개월 정도 이제 했습니다. 그동안에 아주 물심양면으로 성원해 주신 노무현재단 회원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저와 함께 재단을 잘 이끌어온 직원들에게도 정말로 고마운 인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재단 이사장으로 있으면서 노무현 대통령 추도식을 5번 했습니다. 5번 했는데 앞에 3번은 굉장히 무거운 마음으로 추도식을 했는데, 작년하고 올해 추도식은 대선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하는 추도식이라서 작년에는 아주 더 감동적인 추도식이었고 올해도 즐거운 추도식을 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노무현재단은 5만 4천 명이나 되는 회원들이 월 10,000원씩 내는 후원금으로 재단을 잘 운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연간 후원금 들어오는 것이 약 한 70억 정도 많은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주 개미군단이 튼튼한 후원으로 여태까지 해왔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후원금들을 모아가지고 노무현 재단 기념센터를 이제 건립을 하려고 준비를 해왔는데, 땅도 창덕궁 옆에 아주 좋은 위치를 땅을 사게 되었고 건축 허가도 이제 잘 났습니다. 이제 지표조사가 끝나고 나면은 곧 이제 착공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봉화에는 김해시하고 경상남도하고 노무현 재단하고 같이 합쳐서 기념관을 지으려고 설계까지 다 끝나고 이제 거기도 건축 허가가 곧 나고, 그 일대를 지금 세 가구를 더 이제 매입을 해야 되는데 그 절차가 끝나면은 바로 이제 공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하드웨어적으로 가장 큰 일이었었는데 잘 마무리가 돼서 좀 홀가분한 마음으로 이제 재단을 우리 유시민 작가에게 넘겨줄 수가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유시민 작가는 노무현 대통령을 모시고 지난 2002년 선거 때부터 시작해서 참여정부에 이르기까지 노무현 대통령의 가치와 철학을 가장 잘 실천하는 그런 훌륭한 공직생활을 잘 해오시고 지금은 아주 자유분방하게 지금 잘 지내고 계신데 제가 이렇게 무거운 자리를 맡겨드리게 돼서 미안하기 그지없습니다. 이제 좀 자유롭게 살고 싶고 그런데 일을 맡아서 중요한 일을 또 보람차게 잘 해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요즘에는 여러 방송에서 맹활약을 하시고 여러 가지 뭐라고 할까요? 이제 아주 그 방송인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변신을 많이 하셨는데 재단을 앞으로 잘 맡아서 이끌어 나가 주시길 바라고 다시 한번 그동안에 함께 해온 여러 직원들 그리고 후원 회원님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유시민 신임 이사장의 취임 인사가 있겠습니다.
예, 노무현재단의 5번째 이사장을 맡게 된 유시민입니다. 제가 준비해온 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생전에 링컨 미국 대통령을 아주 존경하셨습니다. 링컨 대통령은 아시는 것처럼 특정 정파에 속한 대통령이었지만 역사 안에서는 미합중국과 국민 전체의 지도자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제가 사람사는세상 노무현재단의 이사장이라는 중책을 감당하기에 능력은 많이 부족합니다만 노무현 대통령께서 민주주의와 한반도의 평화번영 그리고 사회정의를 실현하려고 노력했던 대한민국의 지도자로 국민의 마음에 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간 많은 노고를 아끼지 않으셨던 우리 이해찬 전임 이사장님을 비롯한 여러 이사장님들과 이사님들, 또 성원을 보내주셨던 후원회원과 국민 여러분께 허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매년 노무현 대통령 서거 10주기를 맞아서 우리 재단의 활동이 우리 사회의 더 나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만들고 시민의 정치 참여와 사회적 연대를 확장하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모든 분들의 뜻과 지혜를 모아 나가겠습니다.
봉하마을 노무현 대통령 기념관과 서울 노무현센터 건립사업도 계획대로 잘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원래 여기까지 하고 끝나야 되는데요. 어차피 물어보실 것 같아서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5년 넘는 시간 동안 글 쓰는 사람으로 살아왔습니다. 제가 원해서 선택한 삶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글 쓰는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노무현재단은 5만이 훨씬 넘는 후원회원들이 십시일반 보태준 정성과 돈으로 사업을 펼치고 있으며 재단의 이사장은 보수를 받지 않고 비상근으로 봉사하는 자리입니다. 저는 책 읽고 글 쓰는 데 쓰던 시간을 조금 덜어서 재단 이사장 활동에 쓸 생각입니다. 임명직 공무원이 되거나 공직선거에 출마하는 일은 제 인생에 다시는 없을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